파리에서 버스로 다섯 시간을 달려 내려가면 상업과 문화가 고루 발전한 도시 리옹을 만나게 됩니다. 리옹 여행의 시작은 파란빛 대관람차와 루이 십사 세 동상이 기다리는 벨쿠르 광장에서부터입니다. 벨쿠르 광장은 리옹에서 가장 큰 광장으로 시민들의 만남의 장소로 자주 이용됩니다. 루이 십사 세의 기마상이 광장 중앙에서 위엄을 뽐냅니다. 벨쿠르 광장을 가로질러 곧장 걸어가면 의류 브랜드들이 밀집된 자코뱅 광장에 들어서게 됩니다. 광장 가운데 있는 분수에 시선을 빼앗깁니다. 비가 내리는 날씨에도 세밀하게 표현된 조각상이 아름답기만 합니다. 리옹 시청이 대대적인 도로 정비공사 중에도 멋스러움을 자랑합니다. 곳곳에 꾸며져 있는 금 장식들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시청과 마주보고 있는 테호 광장에는 또 다른 아름다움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네 마리의 용맹한 말들을 이끄는 여인상이 조각된 바르톨디 분수입니다. 테호 광장 공사로 인해 화려한 불빛과 수증기 그리고 힘차게 뿜어나오는 물줄기를 볼 수 없어 아쉬움이 남습니다. 아쉬움을 달래줄 다음 여행지는 리옹 벽화마을입니다. 알록달록한 건물들 사이로 회색빛 계단이 이어집니다. 계단에 서 있는 사람들의 일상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곳은 놀랍게도 모두 건물벽에 그려진 벽화입니다. 가까이 다가가 자세히 봐야 그림임을 알 수 있을 정도로 정교하게 그려져 있습니다. 벽화를 즐기고 나면 탁 트인 리옹 시내를 내려다볼 수 있는 크루아루스 언덕이 기다립니다. 두꺼운 구름 사이로 맑게 빛나는 하늘이 리옹을 품고 있습니다. 리옹 여행에서 놓쳐서는 안 되는 게 두 가지 있습니다. 손강에서 올려다본 푸르비에르 노트르담 대성당과 대성당에서 내려다본 리옹의 야경이 바로 그것입니다. 어둠 속 빛나는 푸르비에르 성당의 앞모습은 성당에 올라가서는 마주할 수 없기 때문에 강가에서 그 장관을 충분히 만끽해야 합니다. 천팔백칠십이 년부터 이십사 년간 건축된 이 대성당은 리옹을 전염병으로부터 구했다고 전해지는 성모 마리아에게 바쳐졌습니다. 대성당과 나란히 서면 밤하늘 아래 불빛이 수놓아져 있는 리옹 시내를 한눈에 담을 수 있습니다. 벨쿠르 광장의 대관람차와 리옹 대성당까지 리옹이 주는 파란빛 감동이 고스란히 전해집니다. 리옹에서 김서영입니다.